예예예. 저 존나 세게 잡아라. 아, 형님! 형님! 씨발 치킨이 붙은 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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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 올리브! 어. 형님, 근데 배달비 삼천 원인데 형님. 예. 배달비도 같이 보내주셔야 돼요, 형님. 예. 삼천 원도 그 도네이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아, 치킨 기프트건 쉽졌고요. 예. 아우, 씨발, 사발면 난리 났어요. 아유, 마지막. 아이구야! 탑앤 탐사.
레바야, 만약 친구나 가족에게 방송 보고 있는 걸 보고 들키면 남 스트리머가 꼴리니까 보고 좋아하는 거라고 변명해야 해. 아니면 야짤 보고 좋아하는 걸
그냥 알탭에서 야동을 켜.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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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헬피트 감사합니다.
대가리를 뿌앗, 연거리 사격 노란 대가리 뿌앗. 그 다음에 어 얘한테 꾸지질 갈! 꾸지질 갈! 오케이. 아, 저항 걸렸고 한 명 저항 걸려 나쁘지 않고요. 기절 걸려 풀렸지만 됐고요. 예, 한번 물기 해보지만 피해라. 그렇지. 음성인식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음성인식 게임이다. 음성인식 게임이다. 나이스 기모. 힐, 힐 아마 사 들어가지 않을까? 오가 들어가네요. 개지졌고요. 좋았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앞으로 한번 더 뿌앗 대가리 뿌앗 보게 졸고요. 좋았습니다. 자, 피해 피할 거예요. 그렇죠. 보셨죠? 음성인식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좋았고요. 대가리를 그냥 칼질로 뿌앗 한 번 더 빼주고요. 좋았습니다. 출혈까지 걸렸고요. 여기서 한번 대가리로 대가리를 뿌앗. 어, 갑분싸. 아, 갑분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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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분싸. 표식.
아빠가 할아버지만 할아버지 있는데 왜 빤스만 입고 댕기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따윤입니다. 아, 저는 사실 아, 이 상을 받을 줄 몰랐어요. 저는 다른 식으로 좀 주실 줄 알았는데 어, 이런 식으로 큰 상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에어컨 왜 저런지 모르겠어. 한 몇 시간 있어야 어?
어, 뭐 여러 가지로 하고 싶어요.
남자친구? 응.
어, 좀 다른 식으로도 좀 어, 선수로서도 뭐 알릴 수도 있고 뭐 가수로서도 알릴 수도 있고 다른 식으로도 알릴 수 있잖아요. 저는 또 다양한 방식으로 모든 자리에 일 위로 않습니다.
<laughs> 왜 좋겠다요, 씨발.
어.
나는 난 노란색 노란색 사기 싫어. 난 옷 파랑색 사고 싶어. 난 옷 파랑색.
Russian. 오, hi Russian. 쉬바 새끼. 쉬바 새끼.
약해요 원래? 오, 오 뭐야 쏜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아닌데? 총이 없는 것 같은데? 뭐임 저거? 뭐지 저거? 뭐임 저거? 총 없는 것 같은데? 총 없지 않아요? 총, 어 깜짝이야. 총 없네? 이거 이거 엄청 멋있게 잡아야겠다. 죽어라! 어, 피했어! 에너지 드링크 사십오 탄. 우리 일 킬을 엄청 멋있게 성공했습니다. 근데 총소리!
뭐야? 아, 아, 후! 아유, 씨발, 아유, 인생 족같네, 진짜. 아.
얼굴에 대한 지적이 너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뜬금없이 그렇게 빠졌다고 하시는 빠찌 뚜찌 빠찌 뚜찌.
말코님 너무 빠았어요.
맞아요. <laughs> 아이고, 갑자기 하셔도 됩니다. 갑자기 갑자기 빠졌다고 하셔도 됩니다. 네, 됩니다. 그치만 내 신경을 어? 아, 약간 타이밍 잘 맞게 해줘. 왜냐면 빡치면 또 십 분 밴을 바로 응? 드릴 수가 있으니까. 네, 아셨죠? 요즘
쫄보 비명 내달라고요? 아, 저 쫄보가 아니에요. 이제 미안한데 저 이제 엔간한 공포게임에 막 개, 그, 어? 막, 으, 어떡해! 으, 으, 너무 무서워! 막 이런 비명소리 절대 이제 내지 않습니다. 기대하시면은 실망하실 수가 있어요.
코 위쪽에 걸린 코딱지가 나온다. 아, 나온다. 나온다. 아, 나온다.
설령 내더라도 약간 그 뭐냐, 어? 부자연스러운 그 뭐라 해야 되냐, 그런 팬 서비스 정도의 그런 비명 되겠지.
아, 아, 아유, 뛰었다. 이거 어떡하지? 어려운 부분인데? 에, 와, 다 봤지롱. <laughs> 꼼수다, 꼼수. 이것이 꼼수다. <laughs>
연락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야, 음냐음냐 님이 마루에몽의 친구는 영명이라고 합니다. 뭐야? 너 이... 감사합니다. 에링땅님이 마루에몽의 친구는 영명이라고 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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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대사 언제 바꿨어? 팩트 아니야!
합방 손절 일리 없잖아. 합방 꼭 할거야. 내 새해는 하겠지.
야, 이번 연도에 하겠지. 서브젝트 시그마 처음 감사합니다.
엄마도 사랑해. 너무 귀여워.
안 가요, 안 가.
안 가보러 그 내가 설마 그럴까? 어, 브레이크가 어, 이거잖아.
왼쪽이 브레이크야.
이거잖아, 이거요.
그렇지.
어, 이게 브레이크.
시동 걸 때 브레이크 밟고 시동 켜야 시동 걸려요.
음, 브레이크 밟고 기어 올리고.
버튼. 아니, 아니. <laughs> 이제 파킹으로 지금 돼 있는 상태. 지금 그냥 버튼만 누르면 돼.
퍼...
시동 버튼.
아, 아, 이거 사이드 브레이크 지금 채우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laughs> 사이드고. 그 놔둬. 사이드 브레이크는 오르막길에서만 쳐야지 평지에서 안 해도 돼.
아, 사이드 브레이크는 채우지 마라. 이렇게 냅둬라. 이렇게 냅두고요. 어, 여기서 이거를 클릭하면, 오! 오!
아!